안녕하세요. 멍멍미니예요. 오늘은 우리 집 앵무새 식구들이 자기들도 좀 소개해달라고 졸라서 제가 앵무새 가족을 소개해드릴게요. 미니가 앵무새들과 함께 노는 시간이 점점 더 길어지고 있어요. 미니와 제이 방에 앵무새 삼총사가 수시로 찾아와 함께 논답니다. 삼총사가 같이 몰려다니면서 아무런 거리낌도 없죠. <laughs> 앵무새 식구들은 내 집을 자기네 집이라고 생각해요. 기가 막혀서 정말. 제이 누나는 어이가 없어서 거실로 나가버렸답니다. 미니가 놀고 있을 때 찾아온 앵무새 삼총사는 이 방의 주인인 것처럼 당당하기 짝이 없습니다. 서로 기싸움을 벌이는 듯 하지만 사실은 재미로 그러는 거죠. 함께 놀면 그만큼 더 재미있다는 걸 서로가 잘 알고 있답니다. 지금부터 미니가 앵무새 삼총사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먼저 꽃순이 할머니를 소개합니다. 올해 13살 된 우리 집 왕할머니 꽃순이에요. 빵을 우유에 담가 먹는 걸 참 좋아한답니다. <laughs> 삐삐는 이제 2살이에요. 목욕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서 매일매일 목욕을 합니다. 삐삐가 목욕하는 걸 보면 저도 정말 시원해져요. 참 예쁘게 생겼죠? 미녀 앵무새라고 동네방네 소문났답니다. <laughs> 벨라의 나이는 1살 반이에요. 벨라도 목욕을 참 좋아해서 엄마가 부엌에서 일하실 때 따라가 수돗물에서 목욕하는 걸 좋아한답니다. 벨라는 앵무새 중에 막내인데 완전 대장 노릇을 해요.
벨라는 줄타기를 정말 잘해요. 꽃순이와 삐삐에게도 가르쳐줘서 곡예사 삼총사가 되었답니다. 흥겨운 음악이 큰 소리로 흘러나오면 벨라는 리듬에 맞춰 춤을 추고요. 삐삐는 시끄러 시끄러를 외친답니다. 사실은 자기가 더 시끄러우면서 말이죠. <laughs> 꽃순이는 안녕 안녕 인사를 하고요. 앵무새 삼총사가 오늘따라 기분이 완전 좋은가 봐요. 미니와 앵무새 삼총사는 같이 놀고 숨바꼭질하면서 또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한 하루를 함께 보냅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멍멍 미니였어요.